안녕하세요. 오늘은 플룻소녀 네티의 현대주법 강의를 한번 시작해보려 해요. 어, 국제 콩쿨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특히 현대곡을 많이 접하실 거고, 또 학교에서 창작곡 하시는 분들 보면 되게 어려운 주법들을 많이 써요. 그래서 오늘, 어, 챕터별로 오늘 한번 첫 번째 강의 시작해 볼게요. 어, 많이 흔히들 아시는 키 클릭? 이런 거는 정말 키 클릭, 키를 이렇게 해서 여러 방면으로 하시면 되고, 이거보다 조금 더 어려운 걸 한번 배워볼게요. 음, tongue ram이라고 기보 표시를 여기에 제가 해둘게요. 이렇게 기보 표시가 아마 여기 뜰 거예요. 이렇게 따다단 따다다다따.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침 요망주의. 왜냐면 이게 어떻게 되는 방식이냐면 헛, 헛, 헛 하는 <laughs> 느낌으로다가 일단 집어 넣어줘야 되거든요. 혓바닥을. 이런 식으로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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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을 먼저 많이 하세요. 연습으로. 그래서 따로 헛, 헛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하는데, 이게 자꾸 근데 침이 이렇게 닿다 보다 보니까 더러움주의 <laughs> 막 미끄러질 수가 있는데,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침 안 닿게 하려는 그 노하우가 생겨요. 그래서 뭐 어떤 하고 싶은 운지를 먼저 잡은 다음에 이렇게 입술을 최대한 구멍을 제가 이제 과장하느라고 헛, 헛 했지, 막상 진짜 볼 때는 이렇게 하는 게 되게 효과적이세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게 배심이 많이 필요해요. 그래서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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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 이 연습을 많이 하고 헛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되게 간단하죠? 일 번.